김희선 씨와 사랑을 해보신 소감 궁금하고요. 김희선 씨는 유해진 씨와 케미가 어떠셨는지 같은 거 여쭤보고 싶고요.
그리고 김희선 배우님하고는 되게 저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저하고 이렇게 상대역이라 제일 좀 걱정을 많이 했었고 들어가기 전에 조심스러웠고 그랬었는데 왜냐면 호흡이 되게 잘 맞아야 되는 그런 그 역할이잖아요. 그랬는데 들어가기 전에 그 생각이었었고 들어가고 나서는 정말 그런 생각이 진짜 요만큼도 안 들었어요. 왜냐면은 희선 씨가 너무 모든 걸 너무 잘 받아줬고 정말 제가 요만큼도 걱정 안 하게 뭐 어떤 거를 조심스럽게 제안을 하면은 그 사람을 이렇게 너무 편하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세요. 아니면은 뭐 어떨 땐 또 좋은 의견도 내시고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요만큼의 스트레스도 없이 너무 행복하게 그 영화를 찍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참 저는 되게 희선 배우님한테 되게 고맙게 생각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네, 네. 우리나라에서 유해진 씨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네. 또 이렇게 로맨스의 상대역이 저라고 했을 때 고민할 생각도 안 했고 또 삼시세끼나 예능에서 본 오빠 모습이 정말 너무 소탈하시고 성격 좋으시고 좋잖아요. 그리고 워낙 또 촬영 환경도 좋게 만들어주시는 분이라고 익히 들었기 때문에 그런 케미가 저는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네. 그리고 또 좀 말이 길어지는데 저 촬영이 없으신데 저 첫 촬영 날 저 현장으로 그냥 이렇게 놀러 오셨어요. 네, 응원해 주시려고 이틀 내내 제가 캐피탈 직원인데 캐피탈 그 촬영 장소로 이틀 동안 계속 촬영장에 와주셨어요. 그래서
왜냐하면 그만큼 제가 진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호흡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잘 보이려고. <laughs> 네. 예, 진짜 그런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찾아갔었거든요. 네, 근데 진짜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. 네.
네, 그래서 정말 촬영 둘이 하는 첫날부터 한 정말 10년은 같이 호흡을 맞춘 그런 선후배처럼 잘 진행이 됐었던 것 같아요.
중앙 바라보겠습니다.
It's our time, we ain't got time to lose.
달짝지근해.